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2월 19일 해외 축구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웨스트햄과 뉴캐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5위의 웨스트햄입니다. 직전 리그 경기 무승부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4위 자리를 뺏겼습니다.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 목표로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뉴캐슬이지만 원정 경기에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력만을 놓고 본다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우세한 전력을 갖췄기에 이번 홈 경기 일정을 통해 승점 3점 확보를 노릴 공산이 높습니다. 득점 생산에는 문제가 없는데요. 빠른 역습을 통한 공격 전개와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득점이 주를 이루고 있고 중원의 핵심인 란시니가 공수간 연결고리 역할을 잘 수행 중이고요. 또한 2선의 벤라마가 1선으로 볼을 뿌려주거나 직접적으로 공격에 가담하며 득점 생산을 노립니다. 더불어 최전방 1선 안토니오를 중심으로 좌우 측면에서 잦은 크로스 시도가 이어지는데 팀 내 주 득점원이자 개인 전술을 통한 공격이 돋보이는 보웬의 부재가 아쉬우나 원정에서의 실점이 홈 대비 2배가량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는 뉴캐슬입니다. 홈 이점을 앞세워 한두 골 내외의 득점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리그 17위의 뉴캐슬입니다. 상승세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치른 리그 5경기째 패배가 없으며 3연승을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나름 전력 보강에 성공하면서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다시금 강등권에 진입할 수 있기에 승점 3점 확보가 절실하고요. 다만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이 유독 좋지 않은 편으로 선전을 기대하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공격진의 득점력이 돋보입니다. 좌우 측면 공격수인 생막시맹과 프레이저의 단기 페이스가 좋고요. 최전방 1선 우드를 영입하면서 공중볼에서의 우위까지 점하며 다양한 공격 패턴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생막시맹의 드리블 돌파를 통한 박스 내 진입과 우드의 머리를 겨냥한 프레이저의 날카로운 킥을 통한 공격 패턴이 유효하게 작용하고 있고요. 다만 원정 경기 수 대비 득점률이 1득점조차 되지 않는 수치로 무득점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일정에서의 웨스트햄이 승점을 챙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전 경기 무승부로 다시금 리그 5위에 머무르고 있으나 최근 치른 리그 3경기째 패배 없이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목표로 확실한 동기부여가 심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몇몇 주요 자원들의 전력 누수를 안고 있으나 여전히 득점 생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한편 최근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뉴캐슬이지만 주요 자원들의 전력 누수가 심하고 유독 원정 경기에서 약한 모습으로 선전을 기대하기 어렵겠습니다. 대량 득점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크고요. 2.5 오버 접근과 함께 웨스트햄 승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그라나다와 비야레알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7위의 그라나다입니다. 처참한 경기력의 연속입니다. 강등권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으로 승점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죠. 최근 치른 리그 6경기째 승리가 없으며 직전 4경기 모두 패배하며 처참한 분위기를 걷고 있습니다. 승점 확보를 통해 안정권 진입을 노리고 있으나 이번 일정 역시 우세 전력의 비야레알을 상대로 선전을 기대하긴 어렵겠고요. 롱볼 위주의 경기 운영이 돋보입니다. 약체팀의 전형적인 패턴이라 할 수 있는 수비 위주의 경기 운영과 함께 역습을 노리는 공격 전개로 득점 생산을 노리고요. 장신 공격수인 최전방 1선, 몰리나, 수아레즈, 투톱 조합을 통한 공중볼 경합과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득점이 주 공격 패턴입니다. 이번 시즌 전체 득점 중 31%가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득점으로 제공권 장악 능력이 뛰어납니다. 다만 비야레알의 수비진 역시 높이 싸움에 강한 편으로 득점을 기대하긴 어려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그 7위의 비야레알입니다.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치른 리그 3경기째 패배가 없는 상황이죠. 지난 엘체전 패배로 다소 가라앉은 분위기였으나 이후 3경기 모두 승점 확보에 성공하며 다시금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을 목표로 이번 일정에서의 승점 확보로 상위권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기회죠. 원정 불리를 안고 있으나 상대적으로 우세한 전력을 앞세워 승점 3점 확보를 노릴 공산이 높습니다. 볼 점유 위주의 경기 운영이 돋보입니다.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서기보다는 확실한 찬스를 통해 득점 생산을 노립니다. 중원의 핵심인 파레호, 보라 조합이 공수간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며 공격을 전개합니다. 수비 위주의 경기 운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은 그라나다를 상대로 높은 볼 점유율을 가져가며 확실한 찬스를 만들어 전방으로 볼을 배급함으로써 많은 슈팅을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이전만큼의 페이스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모레노지만 이번 일정을 통해서 다시금 페이스를 회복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홈 이점을 안고 있는 그라나다지만 선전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번 시즌 홈에서 무난한 성적을 거두고 있으나 최근 흐름이 좋지 않고요. 직전 두 차례의 홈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홈 이점을 잘 살리지 못하고 있고 롱볼 위주의 공격 전개로 득점 생산을 노리지 못한 비야레알 역시 제공권 싸움에 능한 수비진으로 득점을 기대하긴 어렵겠습니다. 반면 볼 점유 위주의 경기 운영과 함께 득점 찬스를 만드는 데 능한 비야레알입니다. 후방 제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비 라인과 후반 시간대에 접어들수록 집중력 저하를 드러내는 그라나다를 상대로 무득점에 그치진 않을 것입니다. 플러스 1 핸디캡 접근과 함께 비야레알 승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삼프도리아와 엠폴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16위의 삼프도리아입니다. 하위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지난 리그 4연패 이후 사수올로전 승리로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는 듯 했으나 이후 AC 밀란을 상대로 패배하며 여전히 하위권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강등권 팀과의 승점 차가 크지 않은 상황으로 안정권 진입을 위해서는 승점 확보가 절실한 상황이고요.
리그 11위의 엠폴리입니다. 최근 치른 리그 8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승점 3점 확보에 어려움을 겪으며 어느덧 리그 11위에 머무르는 중이고요. 이번 시즌 유럽 대항전을 목표로 삼았으나 현재 분위기로서는 사실상 물 건너봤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독 홈경기 대비 원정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상황으로 이번 일정을 통해 승점 3점 확보와 분위기 반전을 노릴 공산이 높죠. 다만 최근 치른 6차례 리그 원정 경기에서 패배가 없으나 두 경기를 제외한 모든 경기에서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주요 수비 자원인 마르치자와 루페르토의 전력 누수를 안고 있어 실점 가능성은 열어두는 편이 좋겠습니다. 홈 이점을 잘 살리고 있는 삼프도리아입니다. 성적이 좋진 않지만 안방에서만큼은 꾸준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직전 홈에서 치른 사수올로전 대량 득점과 함께 클린시트를 기록했다는 점이 고무적이고요. 직전 AC 밀란전 패배했으나 압도적인 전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1실점만을 허용했다는 점이 후방 제어 역시 적절하게 이뤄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처참한 경기력의 연속인 엠폴리를 상대로 선전 기대가 가능한 전력입니다. 2.5 언더 접근과 함께 삼프도리아 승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